구석. 굴러. 터진다! 굴러. 굴러. 됐다. 예. 아씨, 바로네. 브라더? 빈즐이 오랜만. 영진김님 어서오세요. 아, 영진이구나. Hi hi. 어, 잠시만요. 리턴. 미 요즘 뭐행? 어, 요즘 군 문제 꼬여가지고 결국 올해도 못 가게 돼가지고 올해도 쉬는 중. 어? 정확히는 나를 찾아가기 위해 어, 일 년 한 번 더 쉬기로 했는데 내가 솔직히 뭘 하고 싶은지도 지금 잘 모르겠어서. 음, 그렇다고 지금 취직도 못하고 군 문제로 막혀가지고 외국도 못 나가고, 어? 병무청 이 미친놈들은, 음, 아니야. 에휴, 진짜. 올해 연말까지는 뭐 지원도 못하고 병무청 이제 공익 자리도 없고, 어? 어떻게 추첨이면 서류라도 올라가겠는데 선착순으로 해가지고 딱 막아버리니까 이제 뭐 답도 없고, 일 년은 시험 시험하면서 보내려고. 아니 얘도 있나 이거 백령이? 아씨, 얘 안딜을 잠시만, 얘 저주 셋을 맞출 필요가 없잖아 생각해보니까. 하고, 음, 요거에다가 요거 빼자. 화방석, 화방석, 화방석에 이게 화염을, 이게 화염 백이다. 이거다, 이거다. 됐어, 됐어. 아, 칠십이 점 구라. 무겁네. 십구. 오, 무게 된다, 무게 된다. 가자. 갑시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아마도. 자, 덤벼라. 으이씨. 안 막히네. 어, 불 꺼졌다. 아, 뜨거, 뜨거. 후잇. 아, 얘만 잡으면 엔딩이다. 내게로. 이놈의 똥콜라. 빨리 끝내자. 힘들다. 이 방을 똥콜라야. 우메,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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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후잇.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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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터지냐? 자폭이네. 내가 봐도 저건 자폭이네. 우와, 아니네! 뽕.
안지라, 곱게 죽어줘라 제발. 터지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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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네. 아파 아파. 자, 그래도 조금만 더 버팁시다. 오케이, 견뎠어. 마지막이다. 죽어라 이 썩을 탱아! 예, 좋았어. 갑시다. 아, 이 망할 놈의 똥콜라 끝났다. 아, 잠시만, 나 솔, 솔, 솔! 나 솔 안 들었나? What is that? 왕좌로 향한다. 왕좌로 향한다. 이건 뭐니? 왕좌를 떠난다. 저번에 이거 왕좌로 향한다 엔딩을 했거든요. 떠난 거 하자. 떠나자. 아, 이걸로 일단 똥콜라 본편 끝. 아, 뭐 히든보스도 하나 잡기는 해야 하는데 아니야, 안 잡아도 돼.
There is no path
엔딩 봤잖아요. 아, 디엘씨는 거르자. 어?
beyond the
이놈의 똥콜라 디엘씨 들어가는 것도 힘들어서 거르자. 와, 엔딩! 끊을게요.
What could possibly await us?
아, 정말 똥콜라 하면은 사람들도 안 오고 해가지고 정말 힘들었는데 드디어 끝났다. 아이고, 혈압이야.
And yet we seek it incessantly. Such is our fate.
관짝으로 보내고 쥐잡기투 하실? 돈 없어요. 아, 솔직히 돈이 없지는 않은데 이번에 플스를 계속 더 가격이 떨어질 것 같지 않아서 해외 직구? 알아보려는데 아, 비싸. 응? 비싸서 하, 돈을 모으고 있어요. 아마도. 그리고 버민타이드 투, 아, 워해머가 너무 장르들이 제각각이라 모르겠네.
근데 버민타이드가 왜 쥐잡기지? 몰라. 끝! 크레딧이 크레딧이 스킵이 안 돼. <laughs> 자, 내 자체 브금을 깔겠다. 아, 이제 엔딩 나왔으니까 우리 뭐 할까? 레포데 플러스 디아블로. 어... 디아블로요? 어... 급 안 땡긴다. 솔직히 제가 디아블로 같은 경우는 남들 하는 거를 보는 거는 좋아하는데 어 직접 하니까 내 취향은 아니더라고요. <laughs> 직접 해보니 내 취향은 아니더라고. 아, 크레딧이 많이 기네요. 오, 끝났나? 는 개뿔. 정말 어떻게 리마스터를 이렇게 똥으로 만들... 리마스터라면 원래 게임에 버그랑 버그 같은 거 고치고 어 불편한 거나 뭐 편의사항 같은 거를 좀 들어줘야 하는 거 아닙니까? 아니 뭐 어떻게 해야 된 게, 아 물론 닥소 저거 가, 원래 감독이 참여를 못했대요. 이거 투 만드는데. 아 그러니까 조금 확실히 게임이 다르긴 한데 닥소 원에서 유명해져가지고 닥소 투에서 어? 어려운 걸로 유명해졌으니까 유, 어려운 거에 초점을 너무 맞췄는지 게임이 너무 더러워졌어. 어렵게 재밌는 게 아니라 그냥 더럽고 재미없어. 어? 정말. 그러면서 아 리마스터 나오니까 아 좀 패치가 괜찮아진 건가 했는데 오히려 더 개떡같이 만들었네. 세상에 똥개가 그 좁은 데에서 어? 열 몇 마리가 나오고, 응? 자폭하는 놈에 어 나오면 안 되는 거에 어? 그리운 향나무를 몇 개 써야 되고, 아 인간적으로 향나무 그거 쓰는 걸 늘리는 건 좀 아니지 아무리 그래도. 어? 거기다가 어? 보스들을 잡몹으로 재활용을 계속 해야 되고, 아휴 진짜 그래 알차게 썼다 해. 어? 에휴, 이거 언제 끝나지? 크레딧이 끝나지 않아. <laughs> 그징. Special thanks to. Tester. 음, tester, tester, test load 어쩌고 저쩌고. 이거 테스터 중에 한국인도 꽤 있는 걸로 아는데 왜 하나도 안 보이니? 영어로 써 있어서 그런가? 어크쓰리 때를 보는 것 같군요. 인정합니다. 아 진짜 야 크레딧 좀 빨리 좀. 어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오리지널 다크소울 투. <laughs> 지금까지 딜 <laughs> 지금까지 똥콜라였고 이제 오리지널이요. 오리지널 크레딧. 아휴 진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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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나나. 아 근데 그만 좀 나와라. <laughs> 이거 어떻게 못 끄나? 엔터 엔터 엔터. 이에스씨 안돼. 아니 크레딧을 좀 재밌게라도 해놓던가. 아니 뭐 신나는 브금이나 정말 좋은 브금을 깔든가. 어? 최소한 뭐 이미지나 뭐 영상이라도 나와야 하는 거 아닌가? 베요네타나 아니면 다크소울쓰리도 최소한 영상은 나온다. 노래도 좋고. 어? 아니 크레딧이 짧은 것도 아니고 올라가는 속도도 이렇게 느린데. 어? 지금 검색해보니까 나랑 똑같은 생각한 사람 많네. 어? 아 일 회차는 크레딧 스킵이 안 돼. <laughs> <laughs> 다 똑같은 생각을 했네. 다크소울 워커는 어떠신가요? 어, 소울워커 그렇게 재밌나? 해볼까? 잠시만요. 나 검색 좀 할게. 킹과 소울워커 한번 해보자. 나도 소, 소매넣기 한번 당해볼 수 있나? 그거 재밌어 보이던데? 아, 근데 이거 아, 청 안 걸리나? 어, 이거 스토브 거였네? 김밥김 김밥김 끝난 줄 알았어. 어디 소울워커. 어, 끝인가? 끝인가? 할렐루야. 다잉라이트 육십팔 인 백! 오, 다잉라이트. 어, 잠시만. 아, 다잉라이트도 내가 살려고 한참 벼르고 있었는데, 전에. 일단 소울워커 설치 중. <laughs> 예, 끝났다. 아, 근데 엔딩을 봐도 소울을 그렇게 많이 안 준다. 오래된 용이 소울 제일 많이 주네. 삐. 음? 멍 때리고 보스 공격하다 찾던 던, 첫 던전에서 죽어서 당황했습니다. <laughs> 빈즐님은 뱅성의 법칙을 어겼습니다. 내가 뭐요? 내가 뭐를 어겼는데, 어? 어, 그러네. 이제 쐐기석 덩어리 무한대로 파네. 엔딩 보고 나니까.
아니야, 사지마 사지마. 하나만 살까? 가기 귀찮은데?
Visit me again.
학교는 한국 온라인 게임 하면 시청자가 한 명이 됩니다. 학고? 학고가 누구지? 학고가 뭔가요? 뭐지 그게? 풀강인가?
I'll be around.
잠시만. 어 잠시만. 그냥 이걸로 때렸어도 됐네? 이제 보니까? 아니야, 두 배 정도 차이 나네 그래도. 아니 두 배까지 아니고 한 일 점 칠팔 배? 예외론 지갑전 서금 고인물. 근데 학고가 진짜 누구지? 학고가 뭐예요? 난 아직도 트위치가 익숙하지 않다네. 어? 벨트 강한 책도 없고. 생명력 좀 높이자. 보다는 적응력 높일까? 아니야, 스태미너 올려. 스태미너, 스태미너. 아 정말 진짜 스태미너 쪼달려가지고 씨. 환자치 작은 뱅송. 아. <laughs> 뭐 어때요? 암튼 어디 보자. 아 이거 말고 어 포즈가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일단 게임 종료! 그리고 녹화 종료!